십이 장 약함에서 오는 강함.
여러분 때문에 나는 이런 식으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본의 아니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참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환상과 계시의 문제도 꺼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십사 년 전에 그리스도께 붙잡혀 황홀경 속에서 지극히 높은 하늘로 끌려 올라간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사실 나는 이 일이 몸을 입은 채 일어났는지 몸을 떠나서 일어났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내가 알기로 이 사람은 낙원으로 이끌려갔는데 몸을 입고 그렇게 된 것인지 몸을 떠나서 그렇게 된 것인지 나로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는 거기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말을 들었지만 그 들은 것을 발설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내가 말하려는 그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 자신에 관해서는 내가 당한 굴욕 외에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자랑할 마음이 있다면 우스운 꼴을 보이지 않으면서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알기 쉽게 진리를 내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을 아끼는 마음으로 그만두겠습니다. 여러분이 길에서 나를 보거나 내가 하는 말을 듣게 되거든 나를 우연히 마주친 어리석은 사람, 그 이상의 존재로 여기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를 바랍니다. 받은 계시들이 엄청나고 또 내가 우쭐거려서는 안 되겠기에 주님께서는 나에게 장애를 선물로 주셔서 늘 나의 한계들을 절감하도록 하셨습니다. 사탄의 하수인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전력을 다했고 실제로 내 무릎을 꿇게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만하게 다닐 위험이 없게 한 것입니다. 처음에 나는 장애를 선물로 여기지 못하고 그것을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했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게 필요한 것은 그것이 전부다. 내 능력은 네 약함 속에서 진가가 드러난다.
나는 그 말씀을 듣자마자 이렇게 된 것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나는 장애에 집착하는 것을 그만두고 그것을 선물로 여기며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의 약함 속으로 쇄도해 들어오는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약점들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나를 낮춰주는 이 약점들, 모욕, 재난, 적대행위, 불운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나는 그저 그리스도께 넘겨드릴 따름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약하면 약할수록 점점 더 강하게 됩니다.
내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나는 이와 같이 말하면서 완전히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 탓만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나를 부추긴 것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어리석은 말을 하도록 놔두기보다는 나를 지지하고 칭찬해 주었어야 했습니다. 내가 보잘것없고 하찮은 사람이기는 하지만 여러분을 그토록 매료시킨 저 대단한 사도들과 견주어 내가 그들만 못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도 직접 겪어보아서 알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서 복된 시기와 힘겨운 시기를 보내는 동안 참 사도를 구별하는 온갖 표적들, 곧 놀라운 일과 이적과 능력의 표적들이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이 나나 하나님께로부터 다른 교회들에 비해 덜 받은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덜 받은 것이 한 가지 있기는 합니다. 바로 내 생활비를 책임지지 않은 것 말입니다. 참 미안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서 그 책임을 빼앗은 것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는 여러분을 세 번째로 방문하기 위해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난 두 차례의 방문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여러분을 성가시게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소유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을 따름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나는 기꺼이 내 지갑을 비우고 내 목숨까지도 저당 잡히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을 사랑할수록 여러분의 사랑을 덜 받게 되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내가 앞에서는 자급하는 척하고 뒤에서는 교묘하게 속여 빼앗았다는 험담이 끊임없이 들리니 어찌 된 일입니까? 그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보내서 여러분을 속이거나 여러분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나는 디도에게 여러분을 방문하라고 권했고 그와 함께 형제 몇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을 속여 무언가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솔직하지 않거나 정직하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여러분을 배심원으로 여겨 줄곧 변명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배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된 하나님이 배심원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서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으려고 자비량으로 온갖 수고를 감당했습니다. 내게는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방문할 때 여러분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까? 내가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을까? 서로 실망한 나머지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서 싸움과 시기와 격분과 편가르기와 격한 말과 악한 소문과 자만과 큰 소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나는 다시 여러분에게 둘러싸여서 하나님께 창피를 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또한 나는 예전과 똑같이 죄짓기를 되풀이하는 저 무리, 악과 불륜과 추잡한 행위의 진창 속에서 뒹굴며 헤어나오려고 하지 않는 무리 때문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싶지도 않습니다.
바울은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어리석은 자랑을 한 후에 또다시 자랑을 하나 더 하려고 합니다. 이 자랑은 앞에서 언급한 어리석은 자랑과 같이 육신을 따라하는 자랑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것을 무익한 자랑, 즉 자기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무익한 자랑이지만 꼭 해야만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 이유는 십일 장 십팔 절에서와 같이 거짓 사도들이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거짓 사도들은 자신들의 영적인 특별한 경험을 자랑하면서 자신들이 바울보다 더 영적인 존재라고 자랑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도 영적 경험으로 말하면 나도 그들보다 더 신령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러한 경험을 자랑하는 것이 사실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은 그러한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삼 인칭을 쓰고 있는 것에 주목하세요. 이 삼 절입니다. 바울은 십사 년 전에 자신이 경험한 천상적인 환상에 대해 설명합니다. 바울이 십사 년 전이란 말을 굳이 밝히는 것은 이사야 육 장, 예레미야 일 장, 에스겔 일 장에서 예언자들이 환상의 시기를 밝히는 전통에 근거한 것입니다. 구약 전통에서는 이야기의 역사성을 밝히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설명을 통해서 바울이 드러내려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죠. 첫째, 바울이 경험한 환상은 매우 신비한 것이어서 인간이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늘로 이끌려가면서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른다고 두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경험한 환상의 신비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둘째, 하늘을 삼층천으로 이해할 때 셋째 하늘은 신적 영역에 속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삼층천까지 올라갔다고 말하므로 신적 세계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거기서 하늘 계시를 들었는데 그것은 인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것이었습니다. 셋째, 바울은 자신의 경험이 하나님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만 아신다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천상 세계에 올라갔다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바울이 경험한 천상 세계의 환상은 거짓 사도들이 주장하는 그 어떤 영적 경험보다 더 신비하고 위대한 것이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위에서 말한 예언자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접근과 바울은 비슷한 측면을 갖고 있지만 다른 점도 있습니다. 이 예언자들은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을 분명하게 말했지만 바울은 그 내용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환상은 내용을 전하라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바울 개인을 위한 환상이었기 때문이라 볼 수 있죠. 오 절 육 절입니다. 사 절 끝에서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환상의 이야기를 더 이어갈 수 없습니다. 이제 바울은 그 이야기 밖으로 빠져나와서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 평가합니다. 오 절에서 삼 인칭 이런 사람과 일 인칭 나라는 차이가 발생시키는 긴장을 통해서 바울은 자신의 입장을 피력할 공간을 창출합니다. 삼 인칭의 그를 위해서 자랑할 수 있고 또 해야 하지만 스스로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이 둘이 같은 사람을 가리킨다는 것을 아는 독자들은 바울의 이중적인 상황, 자랑할 수도 없고 또 자랑할 수밖에 없기도 한 상황에 대해 공감하게 됩니다. 그의 대적자들은 다른 누구도 해보지 못한 셋째 하늘에 대한 경험 이야기 앞에서 자신의 미약한 영적 경험의 초라함을 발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런 기죽이기 본문 바로 뒤에 자신의 약함에 대한 특별한 강조를 재배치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에서 광주리를 타고 탈출한 사건은 약하고 비굴한 모습의 극단이었죠. 이어서 바울은 자신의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칠 절입니다. 영광스러운 경험을 말하고 이어서 질병을 말하는 것은 바울의 개인적인 수사 전략이기도 하지만 바울의 인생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영광스러운 경험을 하고 나서 이 땅의 삶을 십사 년이나 이어갔는데 그 삶이 고통으로 점철된 삶이었다고 했을 때 우리는 바울 마음에 어떤 생각이 오갔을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극심한 불균형을 경험하면서 바울의 마음 가운데 영광과 고난에 대한 고민이 깊어졌을 것이고 그 결과 우리가 읽고 있는 고난의 신학이 탄생한 것입니다.
바울의 극심한 질병이 무엇이었을까요? 많은 추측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은 안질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사 장 십오 절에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라는 구절에서 착안한 말인데, 이 표현은 감사해서 어떤 일이라도 할 것이다 라는 뜻의 관용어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 질병을 알 수 없지만 아주 심각한 병이었음은 분명합니다. 바울의 다른 고난 목록을 보면 상상을 초월하는 육체의 고통이 있었지만 정작 바울의 마음을 더 무겁게 한 것은 교회를 위한 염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보면 바울을 힘들게 한 것은 질병 자체의 고통이 아니라 질병을 앓는다는 사실 때문에 바울을 멸시하는, 나아가서 바울의 진정성을 부인하고 그가 전한 복음 메시지를 폄하하는 데까지 이르는 경향 때문에 바울의 사역이 흔들리고 고린도 교인들의 신앙이 잘못된 길로 빠지는 현상을 가리켜서 사탄의 사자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팔 절 십 절입니다. 바울은 스스로 탁월한 치유 사역자였지만 자신의 병을 위한 간구는 응답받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 능력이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능력이죠. 약한 가운데서 온전하여지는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내가 강해진 것이 아닙니다. 나는 끝까지 약한 채로 남아 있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머뭅니다. 머물다 하는 것은 에피스케노라 하는데요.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렀던 장면을 상기시키는 단어입니다. 광야에서 성막을 만든 이들은 이집트 노예 출신이었죠. 이집트 태양신을 섬기고 엄청나게 큰 피라미드를 보면서 살던 이들에게 조그마한 텐트인 성막은 어떤 느낌을 주었을까요? 건물 자체로는 초라하기 짝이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기에 특별한 것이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이 성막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영광 또한 그러합니다. 약한 가운데 그 보잘것없는 성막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일, 십삼 절입니다. 이제 바울은 바보 넋두리를 맺으려 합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너희가 시킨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자랑하며 스스로 높이는 자들에게 속아 나 바울을 폄하하고 바른 진리에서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랑을 통해서 바울이 성취하려 했던 것은 고린도 교회가 바울 사도권을 인정하고 거짓 사도들의 속임수에서 벗어나 다시 바울이 전했던 참 복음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참된 사도의 표지를 설명하면서 그들 가운데서 행했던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언급합니다.
참된 사도의 표시가 육체에 대한 자랑이나 신비한 경험과 같은 어리석은 자랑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서 행했던 바울의 희생과 헌신적인 사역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 문단에서는 충분한 경험, 충분한 가시, 충분한 은혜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십오 절입니다. 바울은 가급적이면 사역하는 현지의 재정 부담을 지우지 않으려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경우 내적 분열이 있었고 유력한 이들의 돈과 영향력이 교회를 힘들게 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도들은 재정 지원을 받았고 재정 지원을 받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원칙을 바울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문제가 계속 논란이 되어 왔기 때문에 자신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도 이번에는 돈을 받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받지 않는다는 원칙을 유지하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그들의 영적 부모임을 이유로 내세웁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하여 재물을 예비한다는 일반적인 상식에 의존하여 하는 말이죠. 이 말에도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게도냐 교회로부터는 지원을 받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본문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아이가 부모를 위해 저축해야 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해야 하느니라 라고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바울이 곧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하지만 그것은 그들로부터 돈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들의 재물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번 방문으로 바울이 원하는 것은 거짓 사도들의 유혹 때문에 오해하고 틀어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하여 그들이 바울에게 돌아오기를 바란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영적 부모로서 오히려 자기가 자식을 위해서 재물을 주고 더 나아가 자기 자신까지 주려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들에 대한 자신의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죠. 거짓 사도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탈취하고 있지만 바울은 그들에게 재물뿐만 아니라 자신까지 주려고 합니다. 십육, 십팔 절입니다. 비방은 습관입니다. 바울이 돈을 받지 않은 것을 비방하던 사람들이 그 문제가 웬만큼 정리가 되자 이번에는 다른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겉으로는 청렴한 척하면서 실제로는 속임수를 통해 돈을 챙기는 사람으로 몰아붙이는 것이죠. 아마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 사역을 파고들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비록 겉으로는 고린도 교회로부터 아무런 금전적인 도움을 받지 않은 것처럼 가장하지만 사실은 간교한 속임수로 돈을 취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모금 시작에서부터 교인들의 자발성을 강조했습니다.
거액의 연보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비방 가능성에 대해 대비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돈을 관리하는 일을 피했고 믿을 만한 사람들을 세우려고 했으며 세우는 과정에서도 지역 회중의 의견을 존중해서 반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서 네 개의 질문을 통해 자신의 무고함을 변호합니다. 첫째, 내가 너희에게 보낸 사람들을 통하여 너희를 속이고 취한 것이 있느냐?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지금까지 자신이 행한 일들을 점검해 보라고 요청합니다. 지금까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과 관계된 그 어떤 사람이라도 속여서 취한 일이 없다고 말합니다. 둘째, 바울은 구체적으로 디도를 언급합니다. 디도는 일 년 전부터 헌금을 모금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만약 바울이 속여서 갈취를 하려고 했다면 디도를 이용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디도를 이용한 적이 없을 뿐만 아니라 디도 자신도 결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셋째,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라는 질문에서 바울은 자신과 디도가 모두 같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행한다고 강조합니다. 넷째, 동일한 보조는 같은 성령에 따라 행한 것과 궁극적으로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은 바울과 디도의 하나됨을 강조하는 것으로 그들은 한 마음, 한 뜻으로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함께 살아왔음을 가리킵니다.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 동일한 보조를 가능하게 하며 그 반대는 아닙니다. 교회 행정 절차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으로 보조를 맞춘다면 교회의 영적 중심은 동일한 성령에 의해 가능해집니다. 같은 성령 안에서 마음이 하나 되고 같은 목표가 생기면 보조는 자연히 함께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자신의 사역을 보호하기 위한 긴 변론을 하고 난 다음에 바울 마음에 걱정이 되는 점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고린도 교인들에게서 호의적인 판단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라는 오해를 받는 것이죠. 바울은 이제 그것을 분명히 밝힘으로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오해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은 단지 자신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자신을 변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가 거짓 사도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자신을 비난했던 것을 회개하고 바울을 참된 사도로 받아들임으로 다시 그리스도의 참 복음 위에 굳게 세워져 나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 긴 변론을 진행해 오는 가운데 시종일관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이는 단지 어떤 말을 하거나 의식할 때 하나님 앞에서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의 삶이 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이 편지를 읽는 순간을 상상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썼을 것입니다. 이 기도 가운데 우리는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쓴 목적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고린도 교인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공동체를 바로 세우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자신을 거부하고 오해하고서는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을 변호한 것이죠. 이십, 이십일 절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변호와 권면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을 때 그들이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죄 가운데 있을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두 번째 방문 때 바울은 범죄한 자들에게 회개하라고 강하게 도전했지만 도리어 굴욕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오해와 비난에도 불구하고 방문을 연기한 것은 다시 그런 파국적인 만남을 되풀이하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이십 절 하반절에 다툼과 시기와 하는 것은 바울이 주로 고린도전서에서 다룬 문제들입니다. 고린도전서는 내적 분열 문제를, 고린도후서는 바울과 고린도 회중의 갈등을 다루고 있는데 이 대목을 보면 아직도 고린도전서에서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공동체와 바울 자신의 문제가 더 긴급했기 때문에 이에 집중했을 뿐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의 존재는 바울로 하여금 그들을 책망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대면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죄들은 윤리적 도덕적인 죄들인데 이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복음을 받아들인 뒤에도 여전히 과거 이방인으로 살 때 호색과 음란한 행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자들에 대한 지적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회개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두려워하는 또 하나의 문제는 그들을 방문했을 때 두 번째 방문 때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환영받기는커녕 또다시 무시당하고 박대를 받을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러한 일이 발생한다면 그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다는 증거이며 이로 인해서 바울은 낮아질 굴욕을 당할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성도 영혼에 대한 관심, 공동체를 위한 변호, 기쁨의 교제를 위한 방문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